야생화를 사랑하는 오완석입니다. 오늘은 야생화의 신비 62편으로 정선바위솔편을 보내드립니다. 정선바위솔, 분류, 장미목, 돌나물과 바위솔속, 서식지, 암벽, 꽃말, 가사에 근면함, 분포, 강원도 정선, 우리나라에서만 서식하는 토종식물이다. 정선바위솔은 강원도 정선군 암벽 바위 틈에서 드물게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높이는 9cm쯤이고 줄기는 가지를 치지 않는다. 잎은 원형으로 길이가 1에서 3cm, 폭이 1에서 2cm이며 끝은 좁아져 가시처럼 뾰족하고 연한 자주색 무늬가 있는 녹색을 띈다. 꽃은 한 개씩 달리고 꽃받침은 5갈래로 갈라지며 연녹색으로 10월에 핀다. 꽃잎은 도란형으로 끝이 둔하고 노란색이다. 수술은 10개, 암술은 5개이다. 열매는 골돌이다. 특징으로 겨울에 눈 속에서 월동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추위에 강한 식물이다.
야생화의 신비 63편을 기대하세요. 감사합니다.